오늘의 글로벌 경제 이슈를 쉽고 빠르게 알려드리는 더구루 인사이트 시간입니다. HD 한국조선해양과 삼성중공업이 눈독을 들인 멕시코 해양플랜트의 예산이 확정됐습니다. 호주 에너지 기업 우드사이드는 멕시코에서 트리온 초심수 석유 개발 프로젝트를 위해 약 9조 원의 예산 규모로 최종 투자 결정인 FID를 내린 건데요. 이번 FID 획득으로 트리온 프로젝트는 올 4분기로 예상되는 멕시코 국영석유회사 페멕스의 현장 개발 계획 규제 승인을 앞두고 있습니다. 트리온 해양플랜트는 현재 설계, 조달, 시공 계약인 EPC 계약을 놓고 HD 한국조선해양과 삼성중공업, 싱가포르 셈코프 마린, 일본 모드 등의 4개 업체가 경쟁하고 있는데요. 우드사이드는 올해 상반기 EPC 업체를 선정하게 됩니다. 한국조선해양과 삼성중공업 그리고 셈코프 마린은 초대형 부유식 플랫폼 제작으로 유명한 반면 일본 모드는 대형 부유식 생산, 저장 하역 선반을 공급하는 전문 업체로 일반적으로 임대 및 운영 방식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번 계약 국내 기업의 손에 쥐어지게 될까요? 요즘 AI가 정말 인기죠? 이렇게요. 짠! <laughs> 놀라셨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생활 곳곳에 AI가 녹아들고 있는데요. 이처럼 올해 인공지능 AI가 급부상하면서 관련 주식의 랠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동시에 1990년대 후반 발생했던 닷컴 버블론도 소환되고 있는데요. 전문가들 사이에선 AI 붐이 닷컴 버블 때와 마찬가지로 언젠가 꺼질 거품이라는 비관론과 그동안 보지 못한 새로운 물결이 될 것이란 낙관론이 대립하고 있습니다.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100 지수는 올해 들어 현재 가까이 39% 가까이 상승했는데요. 이는 엔비디아와 알파벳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AI 관련 주식의 대규모 랠리에 힘입은 결과라는 게 대체적인 의견입니다. 그런데 1990년대 후반 불었던 닷컴 버블, 여러분 기억하시나요? 닷컴 버블은 90년대 후반 인터넷 산업이 빠른 속도로 발전하면서 관련 기업에 광적으로 투기 투매한 현상을 말합니다. 이 사건으로 인해 고점 대비 78% 가까이 나스닥이 하락하며 나스닥 역사상 가장 큰 하락폭을 기록하게 됐죠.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최근 불고 있는 AI 붐이 과거 닷컴 버블 현상과 유사하다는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찌된 일일까요? 오늘의 찬스, 이정환 한양대 경제금융대학 교수와 함께 알아봤습니다.
최근 AI 산업의 인기가 굉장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AI 기술이 현실화되고 기업 환경을 바꾸는 어떤 상황이 조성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실제로 이제 작년 미국 고용보고서 같은 것들을 보면은 실업의 이유에 물어봤을 때 기업들이 처음으로 AI 기술이 근로자를 대체할 수 있어서라는 응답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만큼 AI 기술의 활용이 높아지고 있다라고 아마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실제 이제 이러한 발전은 언어 모형의 발전이 굉장히 큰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람의 언어를 이해해서 다른 응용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실전화시키고 기술을 개발할 수 있는 이런 능력을 만들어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GPT와 같은 이제 대화형 언어 모형들은 사람이 말한 것들, 사람이 기록한 것들을 바탕으로 해서 어떤 애플리케이션, 뭐 비디오를 만들라라는 어떤 앱을 만들라고 하면은 어떤 기술들이 필요하고 관련 코딩까지 직접 해낼 수 있는 그런 역량을 가지게 된 세대가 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만큼 이제 AI 기술을 활용하는 것이 너무 쉬워졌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 AI 기술들이 스마트해졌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버블인가 아닌가에 대해서 사실 좀 논란이 있는 것은 맞고요. 나스닥 닷컴 버블처럼 인터넷 짤만 달면은 어떻게 보면 주가가 상승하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지 않을까 우려하는 부분도 일정 부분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반도체만 단다든지 AI만 단다면 뭐 갑자기 주가가 overvalue 되는 그런 상황이 일어날 수도 있는데 또 뭐 그렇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GPT와 같은 AI 발전이 현재 상황으로 봤을 때는 아이폰을 개발한 것과 거의 비슷하다. 우리가 미래사회의 플랫폼이란 것은 모바일 only고 모바일 only를 시발점이 됐던 것은 아이폰의 사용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데 아이폰의 개발과 걸맞을 정도의 혹은 버금가는 정도의 지금 혁명이 AI 분야에서 일어나고 있다라고 많이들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것은 어떤 것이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이폰이 생기자마자 여러 가지 앱들이 많이 생겼죠. 모바일을 이용한 어떤 플랫폼, 기술 개발들이 엄청나게 이루어지고 있는데 지금 AI 역시 AI 기술들을 기반으로 한 애플리케이션들이 극단적으로 많이 늘고 있습니다. 뭐 대표적으로 헬스케어 분야라든지 자동차 자율주행 분야 이런 부분도 있고요. 이제 특히나 이제 GPT 같은 것들이 발전하면서 전문직들이 할 수 있었던 영역들, 변호사라든지 회계사라든지 이런 것들 할 수 있었던 영역들을 GPT가 대체하느냐, 우리가 자료만 넣으면은 세금을 계산해주고 자료만 넣으면은 법무적 상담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앱들이 개발되고 있는 것이 아니냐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과거 산업혁명이 단순 노동 근로자를 조금 대체했다라고 이야기하면은 AI는 전문직까지 대체할 수 있는 이런 역량이 커지게 되고 업무 속도 역시 굉장히 빨라질 것이다라고 많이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사소한 이벤트로 치고 하기에는 조금 멀다. 그렇지만 이제 옥석 가리기는 약간 뭐 분명히 해야 된다. AI자만 달면은 다 성공하는 이런 이벤트는 조금 쉽지 않을까라고 많이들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향후 미래라고 이야기하는데 지금 많이들 이야기하는 것은 AI 기술 발전 속도가 굉장히 빠르다라는 걸 이야기하고 있고요. 딥러닝의 진보 속도가 굉장히 빠르고 있다. 지금은 사람이 이야기만 하면 이미지를 만드는데 0. 몇 초, 영화도 금방 만들 수 있는 게 얼마 안 남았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이런 것에 따라서 결국 신 value chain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냐라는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건 AI 기반으로 해서 모든 API가 AI를 이용하는 이런 시스템을 만드는 게 신 value chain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고요. 그만큼 이제 가능성은 충분히 열려 있고 진보 속도가 빠르다, 이런 것들 지적하고 싶습니다.
한때 폴란드 정부가 군사장비 구매를 위해 한국으로부터 추가 대출을 받았다는 언론 보도가 있었는데요. 폴란드에서는 이를 적극 부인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막달레나 르제츠코프스카 폴란드 재무장관은 최근 제6회 개발비전 포럼의 패널로 참석해 한국 정부의 대출 의혹에 대해 전면 부인했습니다. 재무장관은 폴란드가 군사장비 구매를 위해 한국에서 약 24조 원을 대출받았다는 폴란드 언론 보도를 언급하며 폴란드가 한국에 추가 대출을 받은 적은 없다고 말했습니다. 또 폴란드가 한국에서 군사장비 구매를 위해 대출을 받아야 한다는 청중의 질문에도 추가 대출은 없다고 선을 그었는데요. 한편 우리 정부는 계약액 17조 원의 70%에 달하는 12조 원의 대출과 보증을 폴란드 정부에 제공한 바 있습니다. 현재 진행 중인 2차 수출 협상 물량은 전차 820대와 자주포 360문 등으로 예산 계약액이 30조 원이 넘는데요. 우리 더구루 시청자분들은 더구루 구독하시고 사실에 기반한 유익한 소식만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더구루에서 준비한 소식 어떠셨나요? 오늘 소식이 유익하셨다면 더구루 홈페이지와 유튜브 구독을 통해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모두 성투하세요.